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함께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함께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날 따라 따라와. 날 따라 따라와. 예, 안녕하세요. 놀러와 김원희입니다. 우리 김희재 따라 따라와 이 신곡이 은근히 중독성이 있는데요. 우리 정동원 군이 희재형의 따라 따라와를 적극적으로 홍보를 했었죠. 그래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는데요. 또 작곡은 우리 영탁 삼촌이 직접 해준 노래인데요. 이렇게 우리 탑6는 서로 신곡 나올 때도 도와주고 응원해주고 홍보해주고 가족 이상으로 서로 아껴주니까 참 보기가 좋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 김희재의 따라 따라와가 신곡임에도 차트 진입에 성공해가지고요. 지니에서 실시간 차트 5위까지 했다는 소식입니다. 대단하죠. 역시 정동원군과 탑6의 인기는 식을 줄 모릅니다.
김희재에게 미스터 트롯 멤버들이란?
아, 절대 뗄 수 없는 형제들.
미스터 트롯 멤버 중 내가 직접 프로듀싱 해보고 싶은 멤버는?
정동원.
미스터 트롯 멤버 중 내가 직접 프로듀싱 해보고 싶은 멤버는?
정동원.
정동원. 미스터 트롯 멤버들이란 형제다.
그렇죠. 절대 뗄 수 없는, 바뀔 수 없는 형제들이죠. 왜냐면 사실 미스터 트롯 경연부터 지금까지 쭉 함께 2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보냈고 정말 가족보다도 더 많이 만나고 가깝게 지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근데 저희 멤버들 사이에서 정말 단 한 번의 불화가 없었거든요. 너무 다들 진짜 진심으로 챙겨주고 걱정해주고 그런 마음을 볼 때, 아, 진짜 우리 형들 그리고 동생들이 정말 다 인성이 너무 좋고 정말 사랑이 가득한 분들이 만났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시청자분들이 보실 때도 저희가 진짜로 그래 보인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요. 그래 보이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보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직접 프로듀싱 하고 싶은 멤버는 정동원.
동원이 사실 모든 멤버를 할 수 있다면 영광이죠. 근데 동원 군이 일단 나이도 어리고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로 시도를 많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귀여운 모습 많이 보여줬었는데 뭔가 이제 동원이가 요즘 많이 소년소년 해주고 남자다워졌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멋진 모습으로 한번 바꿔보면은 춤도 또 동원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좀 그렇게 프로듀싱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네, 역시 프로듀싱 상대로 우리 정동원 군을 최우선으로 우리 김희재 형아가 뽑았는데요. 역시 정동원 군의 인기 정말 좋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미스트롯 형제들 간에 여지껏 불화가 한 번 없었다지 않습니까? 야, 이거 진짜 너무나 사랑스러운 그런 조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 탑식스는 자신들의 인기를 이 시청자들에게 받고 있으면서 너무나 감사한 거죠. 너무나 고맙고, 그래서 누구보다도 서로서로 챙겨주고 위해주고 사심없이 하는 그 행동들이 정말로 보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진한 가족의 형제는 과연 어떻게 형성이 되었을까요? 놀러와 김원희에서 바라보는 관점은 이렇습니다. 사실 나이대가 비슷한 오디션 경쟁자들이었다면 이렇게 진짜 내 형제, 내 가족처럼 뭉클하게 사심 없이 아껴줄 수 있었을까? 이것도 한번 생각이 되어지고요. 놀러와 김원희가 봤을 때는 이렇게 가족의 끈끈한 사심 없이 형제를 발휘할 수 있었던 것에는 정동원 군이 큰 몫을 차지한다고 봅니다. 거기에 우리 장민호, 맏형, 삼촌이, 인성이 또 그것 또한 크게 작용했다고 봅니다. 사실 미스터 트롯 오디션 때 우리 그 어린 나이에 정동원 군이 인기를 막 구가하는 가운데 다들 아시겠지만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탑식스 멤버들도 전부 다 그 조문을 가고 우리 또 정동원 군을 의뢰해주고 또 우리 정동원 군의 그 지나온 어린 시절 할아버지와의 관계 또 죽음 이런 걸 보면서 우리 탑식스 멤버들이 인생의 덧없음도 보았을 거고 직접, 그리고 아무것도 아니구나. 사람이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결혼식보다는 장례식에 꼭 가라. 그래야 사람이 된다. 사람이 힘들고 어렵고 죽음도 봐야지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사심보다는 진실된 마음으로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을 같이 체험하고 경험했기 때문에 진짜 가족같이 우리 동원이를 챙겨주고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마음들이 형성이 되면서 또 파트너였던 우리 민호 삼촌이 인성이 진짜 좋지 않습니까? 그런 분위기가 하나가 되니까 사실 뭐 누구를 밟고 이기고 자기가 올라가는 것보다 서로 챙겨주는 겁니다. 우리는 그 누가 되었든 시청자들에게 이 정도 인기만 받는 것도 감사하다 하면서 진짜 시청자들의 인기를 받고 있는 멤버들을 서로서로 존경해주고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겁니다. 자기한테 약간 불이익이 간다 할지라도 개의치 않습니다. 그런 선한 인성들이 뒷받침이 되어주니까, 그런 모습들이 시청자들에게 비춰주니까 더 시청자들과 팬들은 더 좋아하는 겁니다. 야, 이 사람들은 노래도 잘하지만 진짜 가족 같은 인성에 사랑, 형제 같은 이 조합, 이거에 또 감탄을 하는 겁니다. 더. 그러다 보니까 뭐 인기가 하늘을 찌릅니다. 사람의 마음은 다 똑같지 않습니까? 감성을 자극하는 겁니다. 이들은. 서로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날마다 그 감사하는 삶, 이런 것들이 우리 정동원군과 탑6에서 풍겨져 나오기 때문에 수많은 시청자들과 팬들이 더 열광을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정동원군과 탑6는 이 시대의 희망입니다. 이런 마음가짐과 이런 조합 같은, 이런 가족 같은 이런 인성과 행실, 품성들이 가족, 사회, 우리 민족에 전부 다 퍼져나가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의 희망, 우리 정동원 군과 탑6 영원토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러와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